안 나와서 하시지 말고 다 나오세요. 적극적으로 나와서 하세요. 네, 여기도 다 나오셔서 하세요. 다리가 아프면 풍선을 저 갖다 드리세요. 풍선을 저 앉아 계신 데다 갖다 드려서 불으라 그러세요. 풍선을 불으라 그러세요. 네, 앉아 계신 분에게도 풍선을 드려서 나누어 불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풍선을 크게 불어야 빨리빨리 채울 수가 있습니다. 풍선을 작게 불면 채우는데 너무 어렵겠죠? 크게 불으세요. 네, 풍선을 크게 크게 불어서 아, 가득가득 넣고 채우세요.
백 개씩이에요. 백 개. 아이고.
풍선이 많지 않습니다. 조금 이렇게 조그맣게 불면은 모자라요. 풍선을 크게 크게 불어주셔야지 작게 불으면 모자라요. 쓰지 않습니다. 크게 불어야 돼요. 풍선을 크게 크게 불어주세요. 작게 불으면 풍선이 뜨질 않아요. <laughs> 아, 왜 싸우고 그러고 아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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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몰라. <laughs> 자, 힘껏 부르세요. 힘껏.
있어요. 갖다 드릴게. 예. 세우세요. 세우세요. 세우시면 돼요, 이제. 밀어 넣으셔가지고 세우세요.
자, 풍선을 빨리빨리 넣으셔서 세우세요. 풍선을 빨리빨리 넣으시고 풍선을 저기 세우시는 것까지 돼야 돼요. 그냥 들고만 있으면 안 돼요. 빨리 세워야 돼, 저렇게. 세워야 돼, 세워야 돼. 그냥 들고만 있지 말고 세우셔야지. 네, 세워보세요.
자, 세우세요. 묶지 않아도 돼. 묶지 말고 세우시라니까. 마지막에 묶지 말고 세우세요. 거기를 밑으로 바닥에다 손으로 자꾸 내려들어 내리세요. 그냥 잡고 계시면 된다니까. 잡고 계시고 세우라고. 그렇지, 세우라고요. 예, 예. 아유, 그렇게 세우는 거예요. 네네네. 아이고. 자, 제가 이래 보니까 빨리는